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밤을, 그리고 낮 동안의 평화로운 시간을 갑자기 덮쳐오는 불청객, 그 이름만 들어도 아찔한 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밤중 꿈결처럼 포근한 잠에 빠져들었다가 갑자기 다리 근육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에 비명을 지르며 깨어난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혹은 운동하다가 계단을 오르다가 심지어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안히 앉아 있는데도 갑자기 찾아오는 그 끔찍한 통증에 몸부림쳐 본 적은 없으신가요? 순간적인 고통에 앞뒤 생각할 겨를도 없이 절규하게 만들고 이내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게 하는 이 다리 쥐, 정말이지 불시에 찾아오는 가장 당혹스러운 고통 중 하나일 텐데요. 특히 연세가 있으신 우리 어르신들께는 더욱 빈번하게 찾아와 밤잠을 설치게 하고 일상생활을 불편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공포는 안녕입니다. 오늘은 이 지독한 다리 쥐가 났을 때 단 5초 만에 그 통증을 싹 사라지게 만드는 마법 같은 응급처치법과 더불어 평소에 쥐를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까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두려워 마시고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 정보만 제대로 알아두시면 앞으로 쥐 때문에 고통받는 일은 훨씬 줄어들 것이라고 제가 확신합니다. 첫째, 쥐는 도대체 왜 찾아오는 걸까요? 다리 쥐, 즉 근육 경련은 우리 몸의 근육이 갑자기 그리고 의지와 상관없이 수축하며 풀리지 않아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현상입니다. 마치 고무줄이 잔뜩 수축한 채 풀리지 않고 꽉 묶여버린 상태와 같다고나 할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불현듯 우리를 찾아와 괴롭히는 이 쥐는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 바로 수분 부족과 전해질 불균형을 꼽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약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고 이 물 속에는 근육과 신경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륨, 마그네슘, 칼슘과 같은 전해질들이 녹아 있어요. 그런데 땀을 많이 흘리거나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면 이 전해질의 균형이 깨지게 되고 결국 근육에 이상 신호가 전달되어 경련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마치 전기가 불안정하게 흐르면서 오작동을 일으키는 것과 같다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두 번째로는 근육 피로와 과도한 사용입니다. 평소보다 무리하게 운동을 했거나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경우, 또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근육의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못할 때 근육은 쉽게 지치고 피로해집니다. 이렇게 지친 근육은 작은 자극에도 쉽게 경련을 일으킬 수 있게 되고요. 세 번째로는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거나 경화되는 등의 변화로 인해 다리 쪽으로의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질 수 있습니다. 밤에 유독 쥐가 자주 나는 이유 중 하나도 잠자는 동안 혈액순환이 더 느려지면서 근육에 피로물질이 쌓이거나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특정 약물 복용, 갑상선 기능 이상, 당뇨병 등 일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쥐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가장 흔하게 겪는 일반적인 다리 쥐 상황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둘째, 쥐가 났을 때 단 5초 만에 통증을 싹 없애는 마법 같은 방법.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쥐가 났을 때 단 5초 만에 벗어나는 마법 같은 방법을 제가 아주 자세하게 실제 상황처럼 설명해 드릴게요. 핵심은 바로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쥐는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해서 생기는 현상이므로 그 근육을 강제로 하지만 부드럽게 늘려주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책인 것이죠. 대부분의 쥐는 종아리에 찾아오지요. 한밤중 자다가 종아리에 쥐가 나서 벌떡 일어나는 경우가 가장 흔할 텐데요. 일종아리에 쥐가 났을 때 누워있다면 절대 당황하지 마시고 침대에 누운 채로 쥐가 난 다리에 발목을 잡고 발가락을 몸쪽으로 힘껏 하지만 부드럽게 당겨주는 겁니다. 마치 발등으로 정강이를 누르듯이 발가락 전체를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발목을 최대한 접듯이 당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자세를 5초 정도 유지하고 천천히 힘을 뺐다가 필요하면 한두 번 더 반복해주세요. 앉아있다면 마찬가지로 쥐가 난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손으로 발가락을 잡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발바닥이 하늘을 향한다는 느낌으로 발목을 꺾듯이 당겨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서 있다면 쥐가 난 다리의 발 앞꿈치를 벽이나 계단 같은 곳에 대고 발 뒤꿈치는 바닥에 붙인 채로 몸을 앞으로 기울여 주세요. 종아리 근육이 쭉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벽을 이용하면 훨씬 안정적으로 스트레칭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 절대 급하게 힘을 주어 확 당기지 마세요. 오히려 근육이 더 놀라거나 손상될 위험이 있습니다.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올 때까지 지그시 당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통증이 가라앉았다고 바로 움직이지 마시고 잠시 근육을 이완시켜주세요. 이 허벅지에 쥐가 났을 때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에 쥐가 났다면 의자에 앉거나 서서 쥐가 난 다리에 발목을 잡고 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세요. 무릎을 최대한 구부려 허벅지 앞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보세요. 균형을 잡기 힘들다면 벽을 짚거나 의자를 잡고 해주셔도 좋습니다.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에 쥐가 났다면 바닥에 앉아서 쥐가 난 다리를 쭉 펴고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 발끝을 잡으려고 노력해보세요. 허벅지 뒤쪽 근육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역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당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발가락이나 발바닥에 쥐가 났을 때 발가락에 쥐가 났다면 쥐가 난 발가락을 손으로 잡고 몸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를 마사지해주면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에 쥐가 났다면 발가락을 모두 뒤로 젖혀 발바닥을 스트레칭하거나 주먹으로 발바닥 전체를 지그시 누르며 마사지해주세요. 테니스공이나 골프공 같은 작은 공을 발바닥으로 굴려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5초 정도 해당 근육을 스트레칭해주면 대부분의 쥐는 거짓말처럼 사라질 겁니다. 만약 한 번에 해결되지 않는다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5초간 스트레칭을 반복해주세요. 셋째, 쥐가 가라앉은 후의 관리와 평소 예방법. 쥐가 가라앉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경련이 일어났던 근육은 여전히 피로하고 예민한 상태일 수 있으므로 재발을 막고 근육을 편안하게 해주는 후속 조치가 필요합니다. 일경련 후 관리, 부드러운 마사지. 쥐가 가라앉은 부위를 손으로 부드럽게 주무르거나 쓸어내리며 마사지해주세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뭉친 근육을 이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찜질. 따뜻한 수건이나 온찜질 팩을 쥐가 났던 부위에 올려두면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 개선에도 좋고요. 이 평소 예방 습관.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쥐는 한 번 나면 정말 고통스럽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충분한 수분 섭취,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예방법입니다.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꾸준히 마셔주세요. 특히 운동 전후, 더운 날씨에는 더욱 신경 써서 수분을 보충해야 합니다. 맹물 대신 이온 음료나 과일, 채소를 통해 수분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해질 보충, 칼륨, 마그네슘, 칼슘 등 근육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칼륨, 바나나, 감자, 시금치, 아보카도, 오렌지 등에 풍부합니다. 마그네슘, 견과류, 아몬드, 호두 씨앗류, 해바라기 씨, 호박씨, 녹색잎 채소 시금치, 케일, 다크 초콜릿 등에 많습니다. 칼슘, 우유, 요거트, 치즈, 뼈째 먹는 생선, 두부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평소 식단에서 이 영양소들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의사나 약사와의 상담 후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꾸준한 스트레칭. 평소 꾸준한 스트레칭은 가장 강력한 예방책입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이나 운동 전후에 다리 근육을 충분히 스트레칭해주세요. 종아리, 허벅지, 발목 스트레칭을 매일 5에서 10분씩 꾸준히 해주시면 근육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혈액순환도 원활해져 쥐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적절한 운동과 워밍업, 쿨다운 운동을 할 때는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강도로 하고 갑작스러운 무리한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운동 전에는 충분히 몸을 풀어주는 워밍업을, 운동 후에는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쿨 다운 스트레칭을 꼭 해주세요. 편안한 신발 착용. 너무 꽉 조이거나 불편한 신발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발과 다리 근육에 피로를 줄 수 있습니다. 편안하고 발에 잘 맞는 신발을 신는 것도 중요합니다. 따뜻하게 유지. 특히 추운 날씨나 에어컨이 강한 실내에서는 다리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근육이 경직되기 쉬우므로 잠잘 때 양말을 신거나 얇은 이불을 덮어 다리를 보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 오늘 제가 알려드린 5초 응급처치법과 예방법을 잘 기억하신다면 이제 다리쥐는 더 이상 여러분을 괴롭히는 무서운 존재가 아닐 겁니다. 쥐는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일 뿐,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기울이고 보살펴준다면 충분히 다스릴 수 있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만약 쥐가 너무 자주 나거나 강도가 심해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거나 경련과 함께 다른 신경학적 증상, 예, 다리 저림, 근력 약화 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쥐가 아니라 다른 기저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요. 건강은 우리가 매일 쌓아가는 작은 노력들의 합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이로운 건강 정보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발걸음이 언제나 평안하시기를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